왜 버그냐고 제가 그랬냐면 여기 가면 원래 얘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 아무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 여기서 슬라이딩 하시고 계속 뜁니다. 자, 여기서 여기에 짱 박힙니다. 여기 짱 박히면 걸릴 일 없어요. 요거 버그까지는 보여드려야 되겠네. 이 관리, 이 대두놈이, 팔긴 놈이 원숭인가? 아무튼 저를 찾고 있죠. 여기 근데 노움 두 마리가 탈출하면서 노움의 어그로가 끌려서 도망가죠. 자, 다음 구간에 왔고요. 여기 상자, 아니 인형 보이시죠? 여기 판자가 좀 이상하잖아. 아니 여기 불 켜는 데가 있었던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여기 없네요. 자, 이 상자를 열로 밀어요. 이건 별로. 그 다음에 요 인형을 주스러 가면 자연스럽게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아, 얘 시끄럽게. 이쪽으로 넘어가시고요. 길은 이쪽인데 이쪽으로 가시면 이 관리인의 재밌는 일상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뭔가 인형 수집가, 이거 숟갈을 꺼내들고 뭐 하는 거야? 저 숟갈이 뭐 특별한 마법 숟갈인가? 그 골룸의 반지 같은 거죠. 반지의 제왕의 반지 같은 느낌으로 좋아하고 있죠. 자, 됐고요. 자, 여기에 인형이 하나 있어요. 깨트릴 수 있는 인형. 자, 이거 깨시면 되고요. 자, 할 건 다 했습니다. 이제 또 관리인과 함께 신나게 탈출 액션을 하시면 되고요. 아, 자꾸 걸렸어. 여기인데 딱 봐도 위험해 보이죠? 몇 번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서랍장으로 올라가시고요. 여기에 떨어지면 관리인이 또 쫓아오죠. 무시하시고 이걸 미시고 재빨리 통과하시면 됩니다. Good! 내려오시고요. 자, 여기 관리인이 바로 올라갔죠? 그러면 당분간은 신경 쓰실 거 없고, 여기 또 바닥이, 요 바닥 헝겊을 계속 주의하셔야 돼요. 밟고, 헝겊을 잘 밟고 문을 쓰러뜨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관리인이 오겠죠? 천천히 구두를 하나 주워갑니다. 여기서 종소리가 울려서 시끄러울 때 이걸 던져서 달립니다. 자, 이렇게 통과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당분간은 관리인은 못 들어와요. 자, 여기 불을 켜시면 놈이 한 마리 숨어 있었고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노움이 있어요. 안아주시면 됩니다. 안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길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점프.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잠깐. 이게 자꾸 다른 게임들처럼 점프하면 빨리 올라가는 그런 걸 자꾸 노리고, 여기에 불을 붙여주고요. 가까이 왔을 때 점프. 자, 여기 도전과제 있어요. 이걸 밟고 돌아다니다 보면 도전과제 달성되죠. 자, 이번에는 또 왼쪽으로 최대한 갔을 때 대시 점프 매달리시고 올라가 줍니다.
저기 관리인이 다시 앞에서 나타났죠? 위로 올라가 줍니다. 자, 여기에 궁극적으로는 여기에 그 도르래를 꼽는 게 목표예요. 관리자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헝겊 위에서는 대충 돌아다니셔도 별 문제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점프해서, 아니 점프해서래. 책 위로 올라가시고요. 위로 올라가라고. 얘 위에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조심 다니고, 여기 왼쪽으로, 아니요, 요 박스 하나 주소. 자, 이거 떨어뜨리면 절로 가죠. 이 박스를 갖고 와서 놔요. 그럼 저쪽으로 한 번 더 갑니다. 아니야, 놔. 아니, 놔. 점프. 여기 온 이유는 순전히 이 촛불 하나 붙이려고. 던지고요. 이 길을 막고 있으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이 인형 건드리면 딱딱딱딱 소리 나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요거. 아, 이 미친. 여기 얘를 잡아야 돼. 저거 깨지거든? 사뿐히 내려놓고, 얘 또 온다. 어어어. 그러면 저쪽으로 차라리 가라. 자, 관리자가 와요. 빨리 올라가 줍니다. 여기로 들어가요. 휴. 살았어. 여기 들어오진 않아요. 제가 임무를 들어오게 하지 않는 이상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탈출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거 여기다 던져놓고 일로 들어오게 해야 돼요. 들어오게 하는 거는 여기 테레비를 키면 됩니다. 이게 소리가 꽤 오래 나거든요. 수그리고 이걸 들고 있어요. 가만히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테레비를 신나게 즐겁게 보고 있어요.
자, 이거를 내려놓고 촛불을 켜시면 됩니다. 촛불을 굳이 안 켜셔도 되는데 일로 통과 못하나? 자, 빨리 달리셔야 돼요. 저 시간 제한이 있어요. 저 노래가 여기다 끼시고 돌리세요. 자, 적당히 올라왔으면 대시 점프 기다렸다가 대시 점프 하시면 간단하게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간단하죠? 자, 다음 지역으로 넘어왔고요. 지역을 이동해야 되는데 여기 스팀이 나오고 있어요. 이 스팀 뜨거운 증기로 건너가면 100% 죽습니다. 자, 여기 쓰레기차 같은 화물차 같은 탄광차 같은 게 있고 이걸 끌고 이동해 주시고요. 당연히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 100% 죽겠죠. 아니, 위로 건너가셔서 아니 위로? 뒤로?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 잠깐. 이걸 밀어서 이렇게 세워놓고요. 아니, 이 제자리 점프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여기서 다시 이걸 받아서 갖고 오시면 돼요. 왜냐하면 오른쪽에 문 열어야 되는데 너무 높아가지고 매달릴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탕캉 해줄 때까지 가고 또 반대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달리기 점프해서 매달리시고 바로 손을 놓으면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좀 기다렸다가 놓으셔야 돼요. 이거 처음에는 누구라도 한 번씩은 떨어지겠다. 자, 다음 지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보스전? 여기에 저거 있고요. 램프, 아이고, 램프에 불을 붙이시고, 여기 틈새로 관리인이 공격해 오거든요. 그 앞에서 수그리고 있다가 위로 더듬으러 갈 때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죽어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대망의 보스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뛰세요! 뛰세요. 슬라이딩 해서 이쪽으로 잽싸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탕탕탕탕탕. 그 다음에 점프를 준비하세요. 이 팔이 벌려졌을 때 점프해서 이걸 빼냅니다. 자, 탕 하면 한번 내려가죠. 다시 올라가세요. 간단하죠? 다시 대기, 점프 대기. 한 번 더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됐을 때 이쪽으로 가서 이걸 당긴 다음에 그러면 팔이 이렇게 신나게 잘립니다. 오, 팔이 무슨 고무처럼 돼 있어요. 아직 죽었는데도 나를 쫓아와. 귀찮게. 스토커 같은 놈. 점프 매달리시고 위로 올라가시고 이렇게 해서 보스전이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챕터 끝난 거예요. 소굴이라는 챕터 완료됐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